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리변화와 화학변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의 차이에 대해 공부했었죠? 한 번 더 김준현 씨를 모셔볼까요? 김준현 씨가 다이어트를 해서 홀쭉해졌어요. 겉모습은 변했지만 김준현 씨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죠? 성질이 변하지 않았기에 이것은 물리변화입니다. 김준현 씨가 화장실에 갔어요. 큰일을 보고 나오는데 박보검 씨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처음에 물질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이 생겨 성질이 변해버렸네요. 그렇다면 이것은 화학변화입니다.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의 차이를 이해하셨다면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해 물리변화인지 화학변화인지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일상생활에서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의 예를 찾을 수 있다 입니다. 물리변화인지 화학변화인지 헷갈리시다고요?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꿀팁 공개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사 페이지 맨 위쪽 그 물이 끓고 있는 사진 위에 빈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 적어주세요. 일반적으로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 네 가지 현상을 적어드릴게요. 첫째, 빛이나 열이 발생하더라. 두 번째, 기체가 발생하더라. 세 번째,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이 생성되더라. 마지막 네 번째, 색이 변하더라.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면 아, 이거 화학 변화네 라고 빨리 눈치챌 수 있겠죠? 짜잔! 어, 꿀팁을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과학실에 왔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꿀팁. 자, 일반적으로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빛이나 열이 발생한다라고 했었는데요. 자, 빛나고 열나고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 금속인데요. 제가 불을 붙여가지고 태워볼게요. 어, 내 눈. 어떻습니까? 물질이 태워지는 걸 연소라고 하는데요. 물질이 산소 기체와 반응하면 이렇게 빛과 열을 내면서 이렇게 타게 되고요. 어, 보세요. 처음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물질이 생성이 되죠. 자, 성냥에도 제가 한번 불을 한번 붙여볼게요. 요즘요, 성냥 진짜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다시 도전. 오! 자, 성냥에 불을 붙였더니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빛도 나고 열도 나고, 어, 따뜻따뜻. 그런데 성냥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거 다시 쓸 수 있습니까? 못 쓰죠. 왜요? 처음과는 다른 물질로 이제 변해버렸기 때문에 바로 화학 변화가 일어나서 처음과는 다른 물질, 성질이 변해버려서 다시 쓸 수가 없어요. 변하다. 이렇게 꿀팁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꿀팁. 기체가 발생하는 경우도 화학 변화인 경우가 많다라는 건데요. 이거는 집에 있는 재료로도 우리가 손쉽게 어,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료는요, 신맛을 내는 식초, 그리고 달걀 껍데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바로 두 번째 꿀팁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비커에다가, 비커에다가 식초를, 달걀 껍질을 넣고 식초를 좀 부어볼게요. 콸콸. 자, 이렇게 식초를 부어주었더니요. 자, 여러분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달걀 껍질의 표면을 보시면은요, 헉! 기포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어요. 갑자기 이 기포가 뭐냐? 이 달걀 껍질이 이제 녹으면서요, 기체가 된 건데, 하고 있죠? 이때 발생하는 기체는 바로 껍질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물질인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요거는요, 어, 제가 위에 풍선을 좀 씌워놨거든요. 오. 자, 요 아래에서 이제, 어, 껍질이 녹으면서 발생한 기체가 어디 속에 모아졌어요? 지금 풍선 속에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기체가 발생되는 경우에도 어, 전혀 다른 종류의 물질이 되어서 성질까지 변해버리는 화학 변화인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꿀팁은요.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이 생기는 경우예요. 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용액 두 가지입니다. 어? 물 아니냐고요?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맑고 투명한 용액만 보면, 액체만 보면 다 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자, 드셔보시면, 드셔보시면 아니란 걸 알겠지만 우리 목숨은 소중하니까요. 먹으면 안 되고요. 자, 이 둘을 한번 섞어볼게요. 어, 맑고 투명한 용액이에요. 짠. 뭐죠? 둘을 섞었더니 처음에는 안 보이던 하얀색의 물질이 생겼어요. 근데 이 하얀색의 물질은요, 이 물속, 이 용액 속에서 녹지 않고 고체 상태로 이제 남아있게 되거든요. 자, 이러한 것을 우리가 앙금이라고 부르죠. 처음에는 맑고 투명한 용액 속에 없었어요. 그런데 둘이 만나 반응을 해서 처음에는 없었던 새로운 물질이 생성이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화학변화, 앙금이 생기면 화학변화다라고 얘기해요. 자, 이번에도 제가 어, 또 맑고 투명한 용액 준비해 왔는데요. 자, 이것도 한번 섞어볼게요. <gasps> 헐, 이번에는요. 자, 무슨 색의? 노란색의 물에 녹지 않는 앙금이 생겼습니다. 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없었던 노란색의 앙금이 생겼으니까 무슨 변화다? 화학 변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꿀팁이었었어요. 뭐가 변하면? 색깔이 변하면 화학 변화다. 자, 보세요. 또 맑고 투명한 용액 또 등장했어요. 자, 처음에는 무색이거든요. 그렇죠. 자, 얘를 집어넣을게요. 앙금 생길 것 같나요? 헉! 투명했던 용액이 무슨 색으로 바뀌었습니까? 붉은색의 용액으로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없었던 이 붉은색을 띠는 물질이 새롭게 생겨서 바로 무슨 변화가? 화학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색이 변하면 무슨 변화다? 화학 변화다. 이렇게 꿀팁들을요, 실험으로 확인해 봤습니다.
화학 변화를 빨리 눈치챌 수 있는 꿀팁을 배워봤으니 교과서 속 예시들이 어떤 변화인지 우리 한번 구별해 볼까요? 교과서 십사 쪽 그림을 보세요. 자, 맨 처음 그림에 물이 끓고 있네요. 저는 끓는 물을 보면 라면을 넣고 싶더라고요. 저만 그런가요? 자, 액체인 물이 끓어서 수증기가 되고 있어요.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 변화가 일어났죠. 상태만 변했지 물이 갖고 있는 성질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물리 변화겠죠? 어, 옆에 그림을 보시면 색종이를 잘라서 사람의 모양을 만들고요. 어, 컵이 깨져 조각이 나면 모양과 크기가 변했네요. 하지만 성질은 마찬가지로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위에 세 개의 그림은 모두 물리 변화입니다. 아래에 있는 그림 볼까요? 어, 식초 속에 달걀 껍질을 넣었어요. 달걀 껍질은 주성분이 씨에이씨오쓰리인데요. 아니, 식초랑 만났더니 껍질의 표면에 보글보글 기포가 생겼어요. 기체가 생성이 됐다는 건데 식초와 만나서 어때요? 여기 뒤에 보면 씨오쓰리 이거랑 비슷하게 생긴 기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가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탄산칼슘이 이산화탄소 기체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했어요. 두 번째 꿀팁! 기체가 발생하면 뭐다? 그렇죠? 화학변화다. 가을이 되면 초록색이었던 단풍잎이요, 붉게 변합니다. 어? 네 번째 꿀팁! 색깔이 변하면 뭐다? 화학변화다. 초록색이었던 엽록소가 분해되면서 붉은색의 새로운 색소를 만들어내는데요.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어 성질이 변한 화학변화 맞습니다. 자, 마지막 그림은요. 무색인 두 용액이 만났는데 어, 물에 녹지 않는 뭐가 만들어졌죠? 앙금이 만들어졌어요. 세 번째 꿀팁! 앙금이 생기면 뭐다? 화학변화다. 그래서 세 가지 모두 무슨 변화? 화학변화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바로 이어서 십오 쪽으로 가볼게요. 그림의 변화가 물리 변화인지 화학 변화인지 이유를 적어보라고 하네요. 식물의 잎에 하얗게 서리가 내렸어요. 자, 이 서리는요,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가 얼어버렸어요. 바로 고체인 얼음이 된 거죠. 기체가 고체로 바로 승화라고 하는 상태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제 너무 자주 나왔죠? 상태 변화는 성질이 변하지 않았기에 물리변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철이 녹쓰는 거. 여러분, 철이 녹슬 때 이게 꼭 있어야 되죠? 바로 공기 중에 산소예요. 여기에 습기까지 더해지게 되면 녹이 생기게 되는데, 자, 이 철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단단하고요. 아주 반짝반짝 은색이거든요. 그런데 녹이 생기게 되면 이 녹은요, 붉은색, 갈색, 색깔만 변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철이 갖고 있던 단단함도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 이 녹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어서 뭐까지 변해버린 거죠? 성질도 변했으니 이것은 화학 변화가 맞겠죠? 지난 시간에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의 예를 세 가지씩 찾아 올리라고 제가 숙제를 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올려준 아주 좋은 예시들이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무슨 변화일지 알아맞혀 보세요. 돌을 깎아서 조각상을 만들고 있네요. 제주도에는요, 화산활동으로 인해서 구멍 송송 뚫린 현무암이 많이 있죠. 이것으로 돌 하루방 조각상을 만듭니다. 이것은 무슨 변화일까요? 단순히 크기와 모양만 변하고 돌의 성질은 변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물리 변화가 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침이 나오는 아우 키위는 먹기 좋게 칼로 이렇게 썰어봤어요. 어? 이것도 크기와 모양만 변하고 키위의 성질은 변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것 또한 물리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으로 가볼까요? 요리를 하려면 가스불부터 켜야겠죠? 아, 이거 첫 번째 꿀팁! 빛나고 열나고 이것만 봐도 무슨 변화인지 눈치채셨죠? 바로 화학 변화입니다. 메테인이라는 기체를 태우면 빛과 열을 내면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변해요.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어서 성질이 변했으니 바로 정말 화학 변화가 맞네요. 자, 가스불 켰으니 자, 프라이팬 올려볼까요? 어?
이게 누구예요? 바로 느끼하면서도 고소한 매력 덩어리 버터네요. 자, 이 버터, 고체 상태인 버터가 어, 뜨거운 열에 의해서 녹았어요. 바로 액체 상태로 상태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상태만 변하고 성질은 변하지 않았죠? 아, 이 경우에는요, 무슨 변화일까요? 물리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또 다른 요리 하나 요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계란 탁 하나 올려볼까요? 반찬 없을 때는 이거 하나면 끝이잖아요. 자, 이렇게 어, 계란이 익어서 계란 후라이가 되는 이것은요, 무슨 변화일까요? 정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숙제거든요.
날씨 좋은 날 빨래를 널었더니 젖어있던 빨래가 말랐어요. 바로 액체인 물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어 날아간 거죠. 이것도 액체가 기체로 변한 상태 변화. 상태 변화는 물리 변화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와 같은 예로 젖은 머리카락을 말리는 것도 같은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 얼음 동동 시원한 음료수 생각나시죠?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음료수 속 얼음이 녹아요. 어? 고체였던 얼음이 녹아서 액체가 되네요. 어, 이것도 상태 변화. 아, 상태 변화는 무슨 변화이다? 물리 변화이다. 어, 맛있는 사과입니다, 여러분. 초록색이었던 사과가 익어가면서 빨갛게 변했어요. 어? 꿀팁 네 번째, 색 변화는 뭐다? 화학 변화. 비슷한 예로 우리 교과서에 초록색의 나뭇잎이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드는 이런 색 변화도 화학 변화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완벽하게 물리변화, 화학변화 구별할 수 있겠죠? 오늘 점심 메뉴 추천드려요. 요리 똥손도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핵꿀맛 버터 간장 계란밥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우선 따끈한 밥 위에 버터를 올려주세요. 어우, 고소고소하겠죠? 그리고 짭조름하고 감칠맛 나는 간장을 쪼로록 넣어주고요. 가스불을 켜고 프라이팬 올리고 그 위에 계란 탁!
계란 후라이 요거 꼭 필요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가위로 쓱싹 쓱싹 잘라 살포시 얹어주면 버터 간장 계란밥이 완성됩니다. 어때요? 너무 쉽죠? 오늘 점심으로 꼭 만들어 드세요. 더 중요한 건 만드시면서 이 요리 과정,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무슨 변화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커뮤니티 과학 게시판에 제가 올린 오늘의 과제를 확인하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출석 인정된다는 거 잘 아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